빛의 자녀들이라고 그랬어요. 빛의 자녀들은 9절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으며 주님께 기쁘시게 할 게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신중한 태도. 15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뭐라고요? 자세히 주의하여 그랬어요. 우리의 삶과 신앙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한국 사회는 생각이 부족합니다. 신앙인들도 너무 펄펄 뛰는 거에 익숙하고요. 생각하고 차분하고 깊어지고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생각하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생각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한국 사회가 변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왜 그러느냐? 진정성이 결여돼 있어요. 진정성. 굉장히 아주 멋있게 말하는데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목회자들도 장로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진짜. 진짜 그렇게 기도한 대로, 진짜 그렇게 설교한 대로 노력하면은 절대로 그런 이중적 행동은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런 것들이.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하게 차분하게 노력하면 우리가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더 의지하면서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설교를 잘하고 기도를 잘하는 목사님과 장로님들은 많아요. 이 세상에 정말. 그런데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어요. 진정성. 이중적이고 이런 게 굉장히 문제가 돼요. 우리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시고 일관되고 차분하고 일관되고 꾸준하게 돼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영혼의 위대한 스승들을 만나고 깊이 생각하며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내가 살고 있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차분하게 돌아보며 가야 돼요.